자, 아까 이어서 두 번째 차량 바로 만나봐야겠죠. 바로 닛산 알티마 은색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 차량 이 점 오 엔진 이천십 년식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사고 당연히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아까 다 색깔이 좀 다르죠? 네, 좀 다릅니다. 똑같은 모습인데 색상이 요거는 실버, 어, 실버 컬러 색상 차량이고, 어, 아무래도 저는 이제, 어, 실버 색상을 어, 원래는 되게 안 좋아했어요. 네. 정말 왜 차를 실버 색상을 왜 뽑는 거지? 이해를 못했단 말이야.
여기도 실버, 저기도 실버.
어, 그러니까 이 실버 색상을 진짜 이해를 못했는데 이게 은근 보다 보니까 차 색깔이 굉장히 그냥 딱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
어, 여러분들 막 로봇이 있는데, 그러니까 로봇이 음, 기계잖아. 근데 로봇이 색상이 빨간색이야.
음.
아니면 또는 진짜 인간과 똑같은 색깔이야. 그러면 약간 나중에 좀 이질감을 좀 느끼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근데 사실 기계 대부분의 색깔이 은색이잖아요.
네.
그래서 요게 어떻게 보면은 뭐 엄청 예쁘다라고는 저는 당연히 말씀드리진 않지만, 어, 보면 볼수록 사실 그냥, 어, 기계적인 느낌이 좀 많이 난다.
네.
어, 요런 느낌이 좀 듭니다. 그래서 사실 요런 거는 두고두고 봐야 좋은 컬러? 뭐 이런 느낌이 될 것 같아요. 뭐 일단 헤드라이트나 그릴 뭐 이런 쪽에 양쪽 모두 다, 어, 상태는 굉장히 양호해 보이고요. 그죠? 자, 또 타이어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거는 금호 타이어 거, 이건 솔루스 금호 타이어인데 똑같은 데인데 역시 얘도 다시 한번 뒤에도 어 그러네, 얘도 솔루스. 그렇다면 이 녀석도 같은 곳에서 했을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 뭐 아닐 수도 있지만 둘은 친구다. <laughs> 그러니까 둘이 이제 같은 곳에서 작업을 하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들면서 구독, 좋아요, 까먹네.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트렁크 아까 좀 얘기 드렸는데 좀 공간 가시는 분들도 꽤 계실 것 같고요. 아닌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자, 그렇지만 이 지금 트렁크가 한 겹, 두 겹 이렇게 되어 있고 스페어 타이어까지 되어 있는, 그렇죠. 어, 요게 원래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적재 공간이 요게 우리나라로 치면 소나타 정도 라인업이란 말이죠. 소나타 차가 있나? 어, 여기 아반떼가 있고 소나타가 아, 없네요. 소나타 정도 라인업이기 때문에 소나타보다 제 기준으로 봤을 때 더 넓습니다. 소나타도 넓고요. 소나타 같은 경우에는 뒤 시트가 폴딩이 안 되는데 요거 폴딩 돼요. 폴딩이 되기 때문에 소나타 있어요?
아, 그러네. 와이에프. 어, 그, 아, 역시 현대가 창이지. 아, 역시 현대. <laughs> 역시 현대야. 근데 이제 현 소나타도 가격대가 싸지가 않아.
그렇죠.
지금 와이에프 같은 경우에도 보통 사백, 오백 정도 하거든요. 요거 삼백이십만 원이거든요. 수입차인데 삼백이십만 원이면 야, 가격 너무 괜찮지 않나 싶어요. 자, 그리고 안쪽에 실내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 공간 보여드리면 실내 공간은 요 정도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깔끔하죠? 깔끔 깔끔. 충분히 이제 성인 네 분 타셔도 다섯 분 정도 타셔도 공간 정도 나와요. 이게 지금 다음 모델인 건데, 그죠? 이 뒤에 한번 테일 램프 보여주겠어요? 네, 요것도 파는 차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잘 보고 계셨다가 어, 나 이것도 이것도 두 개 보고 싶은데 막 이러면 아유, 그럼요. 안 되는 게 어딨습니까, 고객님. <laughs> 다 됩니다. <laughs> 그래서
부르르.
그러니까 오늘 특집 바로 가성비 좋고 저렴이차 특집으로 여러분들 만나보고 있는데요. 자, 요 차 어떻습니까? 실내 한번 구성 한번 쫙 한번 스킵해 주시죠. 아, 약간 그 그런 디자인적인 감성이 아주 그냥 어, 막 그렇게 모던과 심플함의 이제 중간 사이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면은 키는 이렇게 닛산의 시그니처 키, 버튼 시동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와 크루즈 컨트롤이 기본 들어가 있다는 거와 보스 사운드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와 후방 카메라 기본 들어가 있다는 거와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다는 것과 그리고 선루프까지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는 게 굉장히 가성비가 좋지 않습니까?
네.
가성비는 이런 곳에 쓰는 말이겠죠. 진짜 이 가격에 이런 옵션과 이런 내구성을 만나보는 건 쉽지가 않죠. 그래서 사실 이 닛산 알티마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안녕마이카에서 거의 싹쓸이 해가다시피, 닛산의 무라노 거의 싹쓸이 해가다시피, 하이브리드 차량 거의 우리 그 안녕마이카가 지금 도이치에서 거의 싹쓸이 해가는 것이 항상 주력인 어떤 느낌의 저기 있죠.
음.
그래서 사실 닛산 알티마 같은 경우에 진짜 저희가 나오는 족족족 다 판매가 끝납니다. 삼백이십만 원에 정말 이만한 가성비 없다. 그리고 이거 실컷 타다가 나중에 어떻게 되냐? 해외 수출 보내면 된다. 예, 수출킹에서 여러분들 해외 수출이 나가는 이런 차량이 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자, 여기 보면 오토 라이트 기능이 들어가 있네요. 그죠? 오토 와이퍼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자동 접이식 미러 옵션들, 그리고 오토 윈도우하고, 그쵸? 이렇게, 그리고 음, 에어백도 이렇게 양쪽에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다. 그리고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죠? 자, 어, 개인적으로 닛산 알티마 차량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리고 어, 또 이만한 급의 이 정도 가격에 수입차 뭐가 있을까라고 해서 딱 당장 떠오르진 않아요. 뭐 또 어떤 분들은 이제 푸조차 많이 떠오르는데, 어, 푸조도 저희 준비해 봐야죠. 예. 근데 이 가격에 세단은 오, 그쵸. 약간 어, 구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죠. 그리고 푸조 같은 경우는 디젤 라인업이 많기 때문에 휘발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아무래도 디젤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는 <coughs> 닛산의 알티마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은 어, 저기 앞에 엔진룸 한번 볼까요? 구독, 좋아요 한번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실제로 와서 보면 훨씬 더 낫거든요. 자, 엔진 한번 보여드리고. 어우, 역시 확실히 아까 육 기통이 더 진동도 좀 적고 조용하네요. 소리가 좀 오, 약간 그래도 이 정도도 솔직히 어, 다른 거에 비해서 그래도 낫지 않아요? 우리, 우리 국산차의 어떤 세타투에 대한 엔진과 비하면 뭐 이 정도면 더 양호하지 않나 싶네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전국 어디서든지 집에서 홈 서비스로 만나볼 수 있는, 우리 피자만 홈 서비스 되냐, 우리 그 치킨만 홈 서비스 되냐, 배민, 아 이거 배민에 등록해야겠다. 배달의 민족 주문 하면, 우리 주문해 주신 배달의 민족 주문하면 우리 딱 이렇게 차가 앞으로 슝 갑니다. 오, 얼마나 좋은 세상이야. 기가 막 차라는 건 사실 그렇게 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어, 또 여러 가지 또 직접 오셔가지고 만져보고 느껴보고 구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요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아까 말씀드린 저것도 있기 때문에 다 비교해보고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